안녕하세요. 서초구 맑은숲국어학원입니다. 서문여자고등학교 2학년 1학기 중간고사 국어시험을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시험을 통해 어떤 부분이 중요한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방식으로 공부해야 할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시험의 총평부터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이번 시험은 난이도 중 정도였어요. 외부 지문이 10개 정도 출제되었고요. 엮어읽기 연습이나 표현법 이해, 꼼꼼한 내용 파악과 암기를 요구하는 시험이었습니다. 현대 신화소설의 이해는 비교적 수월했지만 고전시가 부분에서는 운율감이나 형식, 내용 이해에서 학생들이 어려움을 느꼈어요. 그래서 고전문학에 대해서는 더 깊은 이해와 꾸준한 노력이 필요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서문여고의 시험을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문제는 전부 객관식으로 구성되었어요. 2025년부터는 서술형, 논술형 문제의 비중이 높아질 예정이니 이에 대한 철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난이도별로 보면 상 28%, 중 34%, 하 38%로 구성되어 있었어요. 전반적으로 골고루 분포된 시험이었네요. 어디에서 출제되었는지 출제 범위를 살펴볼게요. 1단원에서 44%, 4단원에서 30%, 그 외 단원에서 26%가 출제되었습니다. 자습서와 평가문제집에서 각각 42%씩 출제되었고요. 변형 문제가 16%를 차지했습니다. 기출문제만 공부해서는 고득점이 어렵다는 뜻이에요. 변형 문제에도 익숙해질 수 있도록 연습해야겠습니다. 최상위 문제를 꼼꼼히 분석해 볼게요. 산수유나무에서는 시의 특징, 여수장 우중문시에서는 반어법을 찾는 문제가 나왔고요. 어저 만응, 일신이 세 작품을 비교해서 이해해야 하는 문제도 출제됐습니다. 또 조신의 꿈에서는 환문구조에 대한 깊은 이해가 필요했어요. 이런 문제들은 단순한 암기보다는 개념의 응용력과 비교 분석 능력을 요구합니다. 이번엔 난이도 중간 정도였던 문제들의 출제 의도를 간단히 짚어볼게요. 먼저 대장간의 유혹에서는 시어의 함축적 의미를 파악하는 능력을 확인하고자 했습니다. 외부 지문은 기존 작품과의 비교 분석을 통해 학생들의 종합 사고력을 평가했고요. 북어대가리는 시대적 배경과 연결된 이해력을 물어봤습니다. 창기파랑과 구지가 여수장 우중문시에서는 작품별 표기 방식의 차이를 비교하는 능력이 필요했어요. 또 수의 비밀과 조신의 꿈에서는 표현상의 특징을 중심으로 세부 요소를 구분하고 해석하는지를 평가했습니다. 이런 문제들은 단순한 사실 확인보다는 지문의 흐름, 표현, 시대적 배경 등 다양한 요소들을 통합적으로 이해하는 능력을 요구한 것이 특징이에요. 그러면 앞으로 서문여고의 시험은 어떻게 대비해야 할지 전략을 생각해 볼게요. 첫째, 교과서 작품뿐만 아니라 자습서, 평가문제집의 지문을 꼼꼼히 분석하는 연습이 필요해요.
둘째, 외부 지문과의 비교 분석, 표현법 파악 훈련도 지속적으로 해야 하고요. 셋째, 고전시가의 형식과 운율, 배경까지도 암기 수준을 넘어 이해 중심으로 접근하셔야 해요. 특히 고전문학이 약한 학생들은 지금부터 차근차근 잡아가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내신과 수능 1등급의 공식 맑은숲국어학원이 여러분의 공부를 체계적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